안녕하세요. 부산시장 보궐선거 1일 명예유권자 윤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부산시청 앞 광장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곳까지 온 이유, 바로 2021년 4월 7일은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실시되는 날인데요. 부산시장 보궐선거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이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신청을 하루 앞두고 정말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를 제가 직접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는 부산시의 공직선거와 위탁선거 등을 담당하는 선거관리기관입니다. 2021년 4월 7일에 치러질 부산시장 보궐선거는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와 중구위원회, 서구위원회, 기장군위원회 등 16개의 구군 선거관리위원회가 함께 준비하는데요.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와 산하의 각 위원회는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 본 후보자 등록 신청, 투표소 설치, 개표, 결과 발표 등 부산시장 보궐선거의 모든 과정을 관리하게 됩니다.
가면은 오! 선거관리위원회와 함께합니다. 뭔가 이 근처인 것 같아요. 느낌이 옵니다. 지도상으로도 여기고 쭉 직진하면은 여긴 것 같은데. 헉! 부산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 여러분 찾았어요. 여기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이 진행된다고 하는데 이 신청은 어디서 하면 될까요?
네, 부산광역시장 보궐선거 예비후보자 등록은 지금 4층으로 올라가시면은 지금 직원들이 준비 중에 있으세요.
4층으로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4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오, 아름다운 선거 딱 써있네요. 아, 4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분위기가요, 무슨 뭐 이렇게 법정에 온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엄숙하고 열심히 일들을 하고 계신데 지금 실례지만 어떤 업무 중이셨어요?
예. 아, 예. 4월 7일 날 부산에서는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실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선거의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준비 상황을 지금 점검하고 있습니다.
아, 준비 상황을 점검 중이셨군요. 이곳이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잖아요.
그렇죠.
어떤 일을 하는 기관인가요?
부산시 관할 구역 내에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 선거관리위원회는 헌법에 따라서 공직선거와 국민투표 그리고 정당에 관한 사무를 하도록 되어 있고 또 법률에 따라서는 주민투표, 주민소환투표, 위탁선거 이러한 여러 업무를 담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선관위의 업무를 부산시 관할구역 내에서 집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위원장님과 7분의 위원님 그리고 선거과, 지도과, 홍보과, 총무과 이렇게 4개 과에 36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많은 일을 하는 곳이네요. 아, 지금 사무처장님과 인터뷰 중에도 다른 직원분들은 진짜 열일 중이십니다.
그렇죠?
<laughs> 자, 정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선거가 이제 이루어지잖아요.
예.
부산시의 유권자분들은 몇 분 정도 될까요?
예, 인구 기준일인 10월 31일 현재로 보면 18세 이상 수가 295만여 명 됩니다.
네. 와, 295만여 명.
그렇습니다.
이분들이 다 투표에 참여를 해주셔야겠죠.
4월 7일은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실시되는 날입니다. 저희 선관위가 철저하게 방역을 하고 여러분들께서 투표하시기 쉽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300만 명에 육박하는 우리 부산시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부산시장 보궐선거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이요. 바로 내일부터 이곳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비후보자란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예비후보자 등록을 한 사람을 뜻합니다. 예비후보자는 선거운동 기간 전에도 공직선거법에 정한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 예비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은 2020년 12월 8일부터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를 방문해 기탁금을 납부하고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어떤 업무 중이셨나요?
지금 저희가 내일부터 예비후보자 등록이 있어서 지금 체크리스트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와, 보니까 정말 체크해야 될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은 좀 어떤 서류들을 제출하셔야 되는 건가요?
예, 예비후보자 등록을 위해서는 먼저 등록 신청서와 주민등록표 초본, 그다음 전과기록 증명서, 학력증명서와 등 서류와 기탁금 1,000만 원을 내셔야 됩니다.
사실 이제 와서 밝히는 거지만 제 꿈이 리포터가 아니었어요. 제가 시장이 되는 거였는데, 네. 저도 어떻게 내일 와서 등록 신청을 해도 될까요? 제가 뭐 주차 위반 딱지 한번 떼지 않, 청년하게 살아왔어요.
일단 부산시장 후보 되기 위해서 혹시 부산시에 사시는가요?
저 서울시.
그렇게 하면 안 등록하실 수 없습니다.
아, 그 부산으로 이사 오면 그냥 바로 등록되는 거예요?
예. 아니, 일단 부산시장이 되기 위해서는 만 25세 이상 국민이어야 되고 선거일 현재 60일 이상 계속해서 부산시 안에 주민등록이 돼 있어야 됩니다.
네. 오, 그러면은 그 조건만 충족이 되면 누구든지 신청을 할 수 있는 겁니까?
또 여러 가지 좀 제한 사유가 있긴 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쉽게 말씀드리자면 공직선거에 출마해서 입후보해서 당선인이 될 수 있는 권리를 피선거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피선거권도 제한 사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공직선거법의 제한 사유 중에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선거범죄로 인해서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받은 사람은 그 형이 확정된 후 5년간은 공직선거에 출마할 수가 없습니다. 예.
네.
요번 보궐선거에 출마하시고자 하시는 분은 미리 사전에 본인이 피선거권 제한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지를 미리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말씀해주신 내용들을 잘 유념을 하셔서 내일 등록 신청을 하셨어요. 그러면은 이게 다 된 건가요? 아니면 그 이후에 또 진행 절차가 남아있나요?
일단 저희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뜻이 있으신 시민분들께서는 저희 부산시 선관위에 먼저 예비후보자 등록을 하시면 예비후보자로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예비후보자 등록 후에는 선거사무소를 설치하고 선거사무원을 선임하실 수 있고요. 또 예비후보자 자신의 홍보 내용이 게재된 명함, 어깨띠, 표지물, 예비후보자 홍보물, 공약집을 이용한 선거운동이 가능합니다.
저는 그냥 오늘로 꿈을 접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니요.
예, 리포터에 만족해야지 할 게 많네요.
예.
<laughs>
부산시장 보궐선거의 주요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이 2020년 12월 8일부터 시작되고 본 후보자 등록 신청은 2021년 3월 18일부터 19일까지 이틀간 실시됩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 기간은 3월 25일부터 4월 7일까지 14일간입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도 사전투표가 가능합니다. 사전투표는 2021년 4월 2일부터 4월 3일까지 양일간 진행되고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사전투표소는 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지역 내에서 가까운 읍면, 동, 주민센터 등에 마련됩니다. 가까운 사전투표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사전투표소 찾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전투표하실 때 신분증을 꼭 지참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일은 2021년 4월 7일이고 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의 투표 시간은 오후 6시에 마감되는 일반 선거보다 2시간 더 길다는 사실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보궐선거 같은 경우는 기존보다 투표율이 좀 낮은 부분이 있는데 예, 부산 시민분들이 좀 많이 투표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기 보니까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는 또 무슨 일을 하는 곳일까요? 들어가 볼게요. 헉! 여기는 무슨 첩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무도 저를 신경 안 쓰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그러면 지도과에서는 무슨 업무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아예 저희 지도과에서는 보궐선거 관련해가지고 선거법에 대한 질의 처리 및 사전 안내, 그리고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해서 예방 및 감시 단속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선거법을 또 위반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유권자들이 좀 조심해야 하는 선거법을 위반하면 안 되는 뭐 그런 사례들이 좀 있을까요?
예, 유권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표소 안에서 이제 투표지를 촬영을 하신다거나 이렇게 촬영한 투표지를 이제 SNS나 카카오톡 등을 이용해서 다른 분들에게 공개하는 위반 사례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 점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내가 투표한 용지를 찍어서 SNS에 올리면은
예, 찍는 것도 안 되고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공개해서도 안 되고.
아. 그러면요, 혹시 후보자 또 이 유권자들이 선거법을 위반하지 않으려면 어떤 부분을 좀 유의해야 될까요?
예, 선거에 관해서 이제 금품이나 음식물 등을 제공받을 경우에는 10배 이상 50배 이하 최대 3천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부행위를 목격을 하시는 경우에는 국번 없이 1390으로 꼭 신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고를 국번 없이 다시 한번 1390번으로 꼭 신고를 해주셔서 정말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1390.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예, 저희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선거법 위반 행위를 예방하고 감시 단속을 하기 위해서 공정선거 지원단을 운영을 하는데요. 저희 이제 오프라인상의 어떤 선거법 위반 행위를 감시 단속하기 위해서 공정선거 지원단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내일부터는 바로 이 사무실에서 사이버 인터넷상의 선거법 위반 행위를 예방 감시 단속 업무를 하는 사이버 공정선거 지원단 분들이 활동을 하실 예정입니다.
공직선거법 제10조에 의하면 각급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부정을 감시하고 공정선거를 지원하기 위해 공정선거지원단을 운영해야 합니다.
공정선거지원단은 선거운동 현장이나 각종 연설장 등에서 선거법을 안내하고 선거법 위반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도 및 단속 활동을 진행합니다. 또한 사이버상의 선거 부정을 집중적으로 감시하는 사이버 공정선거 지원단도 설치하고 운영해야 하는데요. 사이버 공정선거 지원단은 인터넷을 이용한 선거범죄 예방과 단속 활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사이버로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그러면 어떤 게 위반인 거예요? 그렇게 SNS로 올리는 거.
주로 인터넷상에서 이제 인터넷을 이용한 선거법 위반 행위로는 후보자나 또 후보자가 되려고 하는 분들에 대한 허위 사실이나 비방, 그리고 뭐 지역이나 성별을 비하하거나 모욕하는 그런 글들을 게시하는 경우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깜짝 놀라셨죠?
안녕하세요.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공정선거지원단 업무를 맡고 있는 박주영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화면에 인터넷 기사 같은 거를 조금 보고 계셨던 것 같아요. 여기서 어떤 조금 업무를 하시는 건가요?
크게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활동으로 나뉠 수 있는데, 온라인으로는 입후보 예정자의 어떤 허위 사실이나 비방은 없는지, 오프라인으로는 선거법에 정해져 있지 않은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하는 사례가 없도록 선거법 위반 행위 예방 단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흡사 학원 강사님 시절에는 공부를 안 하는 친구가 있나 없나 매의 눈으로 보셨듯이 여기서도 모니터를 그냥 매의 눈으로. 그러면은 사실 모든 분들이 이제 컴퓨터로 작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조금 컴퓨터 능력이 뭐 일반인들보다 더 뛰어나야 되고 뭐 혹시 그런 게 필요할까요?
특별한 능력보다는 인터넷이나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인터넷 검색이나 기본적인 한글이나 엑셀 프로그램 등을 사용하실 수 있으면 공정선거 지원단 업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단으로 선발이 되면 업무에 관한 지속적인 교육을 받기 때문에 누구든지 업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보궐선거 기간 중에 일어날 수 있는 이 부정선거들 내용들 매눈으로 계속해서 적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지금 저쪽에서 또 뭘 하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네, 아니 뭐 이게 고장났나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기계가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점검하고 있습니다.
아, 이 손소독제랑 이제 열 체크하는 요 기계가 제대로 되는지.
네.
사실 선거에는 또 많은 분들이 모이시기 때문에 방역 대책이 정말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네.
우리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어떤 노력을 좀 기울이고 계신가요?
네, 내년에 실시하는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저희 위원회에서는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서 사전투표소와 선거일 투표소에 3차와 2차에 걸친 철저한 방역을 실시하고요.
네.
투표소에는 마스크와 손소독제 그리고 위생장갑을 비치하고 유권자 여러분들께는 1m씩 간격을 유지하시기를 당부드릴 계획입니다.
이야, 그러면은 정말 깨끗하고 안전한 투표 현장 어떤 곳인지 제가 직접 느껴보고 또 눈으로도 보고 싶은데 이게 내년이기 때문에 불가능하죠? 지금 보는 건.
아니요, 여기 1층에 선거 홍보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선거 홍보관을 방문하시면은 내년에 실시하는 부산시장 보궐선거의 투표소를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홍보관에 있는 투표소의 모습이 그대로 내년에 펼쳐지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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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미리 체험을 해볼 수 있겠네요.
이쪽으로 오시겠습니까?
오, 감사합니다. 네, 가볼게요.
네.
오, 홍보관이 또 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거 홍보관이라고 써있네요. 제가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여기에 오면 내년에 치러질 보궐선거의 투표소를 짜잔 미리 만나볼 수 있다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 1층에 마련된 선거 홍보관은 선거 역사와 선거자료 등을 수집하고 보존해 전시하는 공간입니다. 선거 홍보관은 선거 체험과 배움의 민주주의 문화공간으로 2013년 6월에 개관했는데요. 부산 시민이면 누구에게나 개방됩니다. 유치원, 초중고등학교와 각급 단체 등이 사전에 신청하면 관람 및 체험뿐만 아니라 민주시민교육도 함께 받을 수 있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이번 선거를 앞두고 어떻게 홍보를 좀 진행하실 예정이신가요?
코로나19로 인한 언택트 시대의 홍보 환경과 그다음에 SNS 등 뉴미디어의 사용자 증가로 비대면 또는 온라인 콘텐츠를 제작 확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우리 부산 지역의 특성을 살리고 언론과 미디어가 필요로 하는 홍보 활동을 실시할 예정이며 유권자의 참여와 관심을 높이는 데 주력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보니까 컴퓨터도 있고 뭐 본인 확인기라는 것도 있고 뭐 기계가 있어요. 이게 어떤 물품들이에요?
네. 네, 이것은 사전투표 운용 장비로서 본인 확인기, 명부 단말기, 투표용지 발급기, 프린트입니다.
네.
프린트로.
아, 투표 용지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도장 찍는 그 종이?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여기 보니까요, 본인 확인기라는 기계가 있어요. 저는 투표하러 갈 때 그냥 주민등록증 하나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대조를 해보시던데 이거는 뭐예요?
사전투표소에서 온 선거인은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됩니다.
네.
신분증을 요 본인 확인기에 투입을 하고 손도장이나 서명을 확인하고 투표용지를 발급해 가고 있습니다.
옆쪽에 보니까 또 엄청 큰 기계가 있어요. 이거는 뭐예요?
네, 이거는 투표지 분류기로서 투표지에 찍힌 기표 형태 및 위치를 인식하여 정당과 후보자별로 투표지를 분류하는 장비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디에 뭐가 찍혔는지 도장을 인식해서 분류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저는 사람이 일일이 다 분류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기계를 사용하는 목적이 뭔가요?
네, 투표지 분류기를 사용함으로써 더 빠르고 정확한 개표에 도움을 줍니다.
네. 기계가 하니까 더 정확하고 빠르다. 거기까지는 오케이, 인정을 하겠어요. 근데 기계고 인터넷을 사용하다 보면은 요즘에 해킹이 그렇게 무서워요.
네. 네.
해킹을 하면은 내가 원하는 정당에 막 몰표가 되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
네.
사람이 일일이 체크를 안 하니까.
네, 네.
그 부분은 미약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네.
투표지 분류기는 인터넷 연결 없이 오프라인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절대 해킹할 수 없습니다.
네. 아. 그럼 저는 눈으로 보고도 조금 의심이 가요. 어떻게 기계가 도장의 위치를 확인해서 와, 알아서 이렇게 분류를 한다는 건지 인터넷 없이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자신감에 차셨어. 네? 이렇게 지금 도장이 임의로 막 이렇게 찍혀 있어요.
네네, 찍혀 있습니다. 네. 후보자별로 도장이 찍혀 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오, 다 달라. 찍힌 게 지금 다 달라요. 오케이. 이거 모았다 치고.
네.
네. 이렇게 해서 분류를 누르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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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있어요. 오! 순식간이네.
네.
잠깐만. 지금 1, 2, 3, 4 이렇게 있어요?
네, 1번.
확인. 1번.
네.
오! 전부 다 1번. 잠깐. 2번. 오! 3번. 우와, 이거 분류가 되는구나.
네. 네, 맞습니다.
진짜 후보자별로 딱딱딱 나뉘어져 있어요.
네, 보시다시피 후보자별로 정확하게 분류되었습니다.
오. 이게 지금 인터넷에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니까 해킹도 절대 할 수 없다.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이야, 안심하고 투표하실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 아, 홍보관 잘 만드셨네요.
네.
홍보관에 쭉 둘러보니까요. 그냥 뭐 선거의 역사, 선거를 왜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 그냥 한눈에, 아, 이야기가 너무 좋았어요. 여기 보니까 명탐정 퀴즈 이래갖고 퀴즈를 풀고 방을 5분 안에 탈출하세요라고 써있는데 이건 뭐예요?
네, 여기는 명탐정 퀴즈를 찾으라는 코너로 방탈출 게임에 착안하여 민주주의와 선거에 관한 퀴즈를 풀면 방을 탈출할 수 있도록 구성하여 학생들이 재밌어하는 체험 공간입니다.
네. 오. 헉, 무슨 게임이요, 이게?
방탈출 게임입니다.
방탈출 게임? 방탈출 게임은 문이 잠긴 방 안에서 정해진 시간 내에 방문 비밀번호를 알아내 문을 열고 방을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비밀번호를 찾기 위해선 방 안에 숨겨져 있는 힌트 카드를 찾아 선거 관련 상식 퀴즈를 풀어야 합니다.
아니, 무슨 선관위 홍보관에 방탈출 게임이 다 있어요.
네, 선거와 민주주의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좀 재미도 있고 실감 있게 구성하기 위해서 만든 공간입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들어가가지고 게임 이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선거와 민주주의에 관한 일반적인 상식이 있으면 충분히 5분 안에 방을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반 상식이 좀 약한데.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도전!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심호흡하고. 아, 이게 뭐라고 떨려요. <laughs> 일단 제한 시간 안에 탈출을 해야 되니까. 자, 스타트. 비밀번호는 이 방에 숨겨진 투표용지가 들어있는 물건의 이름입니다. 물건의 이름. 자, 투표용지가 들어있는 표함. 책. 북? 북? 이거예요? 북? B-O-K. B-O-K. B O B O K. 오! 자, 선거인 명부 9. 오, 열렸어요. 오, 투표, 투표, 투표. 투표의 도장을 찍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죠? 투표함. 투표함으로. 오, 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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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자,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적 선거가 시행된 날짜를 맞추세요. 48년, 48년. 오, 벽에 힌트. 48년. 우리나라 최초의 제헌 국회의원 선거. 땡월 땡땡. 5월 10일. 자, 5월 10일. 5월. 어떻게, 어떻게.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잠깐만. 할 수 있어. 잠깐. 0, 5, 1, 0. 와, 탈출!
네, 탈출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방탈출 기념으로 제가 깜짝 등장했습니다.
잠깐만. 누구? 저 성공했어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게 뭐라고 너무 기뻐, 너무 기뻐.
선거 상식 퀴즈는 좀 어렵지 않으셨어요?
몰랐는데요. 5월 10일 벽에 힌트가 있어가지고 다행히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잘하셨습니다.
저 되게 긴박했어요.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네, 사실 이 안에서도 좀 보셨고, 우리 선거 홍보관에서도 보셨고, 또 투표소에서도 사용하시거나 보셨던 물품 중에 혹시 기억나는 게 좀 있으세요?
네. 투표함! 투표용지!
네, 또 여기 또 비슷한 거 있죠? 네, 맞습니다.
기표소!
이 탈출 기념으로 제가 선물을 준비한, 네, 지금 바로 드릴 수는 없고, 그 물건들이 보관되어 있는 장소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주세요. 네. 아, 그 물건들이 보관되어, 실제 물건들이?
보관되어 네, 네.
오, 그건 또 어디로 가야 되나요?
사실 그곳은 쉽게 방문할 수 없는 곳인데 방탈출 기념으로 오늘 특별히 공개하겠습니다.
오, 그럼 저희가 어디로 가야 되죠?
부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곳이 어디죠?
아, 부산하면 Everybody come to 해운대. 해운대죠, 해운대.
맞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해운대로 출발하시죠. 네.
오케이.
여긴가요?
네, 맞습니다.
오, 비밀의 문이.
네.
야, 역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오늘 보안이, 네, 지금 이거는 비밀이고요.
네. 아, 저도 못 보는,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오, 와, 어머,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오, 와, 이게 다 몇 개야? 와.
해운대 통합집중보관창고는 부산시의 각 투표소에 설치되는 선거 관련 물품을 통합해 보관하는 거점 창고입니다. 200평이 넘는 면적의 공간에 투표함과 기표대와 투표 관련 소모품 등을 보관하고 관리합니다.
아, 저는요, 계장님, 태어나서 이렇게 많은 투표함은 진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 몇 개 정도가 보관되어 있나요?
네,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일반형 소형 대형 투표함과 사전투표 때 사용하는 행랑투표함 총 합해서 3,500개 정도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의 16개 구군위원회에서 230개 정도 또 자체 보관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에 있는 것들만 3,500개 정도?
네,
그럼 제가 좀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근데 사실 진짜 중요한 물품들을 이곳에서 대형으로 그냥 보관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곳 창고만의 특별한 관리법이나 뭐 지켜야 하는 규칙들이 따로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여기 있는 물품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보관 물품의 변형이 없도록 적정 온도와 또 적정 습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습도까지?
네, 아까 전에 또 들어오시면서 보셨겠지만 선관위 관계자 외에는 출입을 할 수 없도록 보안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이 기표대를 저희가 한번 펼쳐서 볼 수 있을까요?
네.
어떤 부분이 다른지?
지금 여기에는 2016년도형과 2018년도형이 있는데 사실 크기나 이런 건 똑같은데 좀 업그레이드된 최신형을 2018년도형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업그레이드. 짠! 바로 이 모습이에요. 요거 설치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굉장히 간단한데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식탁 다리 펴듯이 한번 다리를 펼쳐주시고요.
다리를 펼치고.
네. 자, 그냥 들면 됩니다.
아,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자, 드세요.
야, 간단하다.
네, 여기. 네, 네, 아유.
이렇게 해서 세우면은,
네, 이렇게 끝입니다.
오, 이거는 뭐예요?
네, 여기는 이제 휠체어나 좀 몸이 불편하신 선거인분들이 오셨을 때는 이렇게 세워서 보조기구입니다.
아, 그러니까 휠체어를 이렇게 오셔서 딱 투표하기 편하게 그렇게 돼 있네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또 점자로 이렇게 안내도 되어 있고. 근데 잠시만요. 여기서 투표하면은 내가 누구 찍었는지 다 보여.
네.
이건 너무 공개 투표인데? <laughs> 네.
<laughs> 이거는 그래서 하판이고요. 상판이 또 있습니다.
아,
상판은 바로 요것인데요. 요것도 굉장히 설치하기 쉽습니다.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와. 야, 튼튼하다. 야, 간단하네요. 이렇게 하면은 완성!
끝입니다.
아니, 투표할 때는 보시면 안 돼요. 절로 가세요. 보시면 안 된다고요. <laughs>
지금 여기 보면은 촬영할 수 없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런 거 지켜주셔야 합니다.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 야, 오늘 이렇게 특별한 공간에도 데리고 와주시고 또 자세한 설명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이름 그대로 아우 김보람 계장님과 함께하니까 보람된 하루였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혹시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내년 부산시장 보궐선거 꼭 참여하셔서 소중한 한 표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2021년 4월 7일은 부산광역시장 보궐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주인공인 유권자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 부산의 미래가 확 달라집니다. 앞으로 유권자 여러분의 당당한 역할을 기대하며 유권자가 주인이 되는 선거가 되도록 우리 선관위에서는 공정한 선거 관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곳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부산시장 보궐선거 준비 현장을 제가 직접 체험해봤는데요. 도산 안창호 선생은 참여하는 사람은 주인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손님이다 라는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자, 우리 모두가 손님이 아닌 주인의 마음으로 이번 부산시장 보궐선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